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번 주 예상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 서동주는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지만 여전히 위태로운 상태였다. 그의 몸은 쇠약해졌지만 정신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 그는 염장선을 무너뜨릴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추고 있었다. 깨어난 서동주는 병실에 찾아온 배원배와 여은남을 바라보며 힘겹게 입을 열었다. 은남아, 내가 가진 씨씨티비 영상 당장 공개하면 안 돼. 우리가 확실한 증거를 손에 쥘 때까지 기다려야 해. 여은남은 놀란 표정을 지으며 물었다. 그럼 어떻게 하려고? 그 증거만으로도 염장선이 누나를 죽였다는 걸 밝힐 수 있어. 배원배도 거들었다. 지금이 기회야, 동주야. 염장선도 우리가 뭔가 하고 있다는 걸 눈치챘어. 빨리 움직여야 해. 그러나 서동주는 고개를 저었다. 그 자식이 쉽게 당할 것 같아? 누나를 죽이고도 태연하게 날 위로했던 놈이야. 우리가 움직이면 반격이 들어올 거야. 난 그놈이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다. 여은남과 배원배는 더 이상 설득하지 않았다. 대신 그를 돕기로 결심했다. 한편 염장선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허일도를 불렀다. 서동주 놈 아직 살아있어. 저 자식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엔 내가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허일도는 조용히 커피를 한 모금 마신 뒤 말했다. 기억이 돌아왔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서동주는 이미 위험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너무 급하게 처리하면 의심을 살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흔적을 남기지 않는 방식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염장선은 비웃으며 말했다. 그럼 자네는 뭘 할 건데? 그냥 가만히 지켜볼 건가? 허일도는 미소를 지었다. 방법이 있습니다. 서동주가 기억을 되찾았다면 그 증거를 확보하려 할 겁니다. 그 녀석이 누구를 만나고 다니는지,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먼저 확인해보죠. 염장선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서동주가 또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지 알아봐. 하지만 난 기다릴 생각 없어. 필요하다면 직접 움직이겠어. 서동주는 회복되자마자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조용히 배원배에게 전화를 걸었다. 형, 차강천 회장이 치매라는 거 사실이야? 배원배는 한숨을 쉬었다. 응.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았어? 허일도가 그걸 이용하려고 할 거야. 염장선이 차강천을 무너뜨리면 대상그룹은 그대로 넘어가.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해. 그때 병실 문이 벌컥 열렸다. 흰 가운을 입은 남자가 들어왔다. 그러나 그는 병원 직원이 아니었다. 서동주는 눈을 가늘게 뜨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염장선이 보낸 거냐? 남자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주사기를 꺼냈다. 서동주는 재빨리 침대 옆에 있던 유리컵을 던지며 몸을 피했다. 동시에 병원 복도를 지키고 있던 배원배가 뛰어들어왔다. 야, 너 뭐하는 놈이야? 남자는 순식간에 도망쳤다. 하지만 서동주는 확신했다. 염장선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서동주는 염장선을 향한 마지막 반격을 준비했다. 그는 여은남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 영상 이제 풀어. 공개하자. 여은남은 놀랐다. 진짜야? 내가 기다리자고 했잖아. 이제 때가 됐어. 염장선이 먼저 공격을 시작했어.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순 없어. 그날 밤 인터넷을 통해 아네스 수녀의 교통사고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되었다. 뉴스에서는 연일 대상그룹 후계자의 충격적인 복수극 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다. 염장선의 분노는 극에 달했다. 그는 결국 서동주의 병실로 직접 찾아왔다. 이 새끼, 끝까지 나를 가지고 놀려는 거냐? 서동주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니요. 이제 끝났어요, 염장선 씨. 그 순간 경찰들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다. 염장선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염장선 씨, 당신을 살인 및 공갈 협박 혐의로 체포합니다. 염장선은 절규하며 저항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의 몰락을 지켜보며 서동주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제 끝났어. 그러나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염장선이 체포된 후에도 대상그룹 내부에서는 혼란이 가중되었다. 허일도는 염장선이 없는 상황에서 차강천을 압박하며 그룹을 장악하려 했고, 배원배는 이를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였다. 한편 서동주는 여은남과 함께 대상그룹의 비자금과 염장선이 숨겨둔 범죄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 과정에서 뜻밖의 사실이 밝혀졌다. 동주야, 이 문건 좀 봐. 염장선이 단순히 차강천을 배신하려 했던 게 아니야. 누군가와 거래를 하고 있었어. 서동주는 문건을 보며 굳은 표정을 지었다. 이건 해외 자본? 누군가 대상그룹을 통째로 삼키려 하고 있었어. 그 순간 배원배의 전화가 울렸다. 형, 무슨 일이야? 배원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서동주, 우리가 큰일을 저질렀어. 염장선이 무너진 자리를 차지하려는 더 큰 적이 있어. 서동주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렇다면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한편 대상그룹을 둘러싼 또 다른 위기가 펼쳐지고 있었다. 서동주는 배원배의 전화를 끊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염장선을 무너뜨린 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이 그의 머리를 무겁게 짓눌렀다.
여은남이 조용히 물었다. 동주야, 우리가 상대해야 할 놈이 누구야? 서동주는 문건을 다시 훑어보며 중얼거렸다. 해외 자본과 연결된 세력이야. 염장선이 제거된 틈을 타 대상그룹을 집어삼키려 하고 있어. 허일도가 이들과 손을 잡았을 가능성이 커. 배원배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지금 당장 만나야겠다. 서동주, 너 병실에 있으면 안 돼. 허일도가 어떤 수를 쓸지 몰라. 서동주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나가서 직접 움직여야겠어. 지금 위치 어디야, 형? 대산빌딩 근처야. 조용한 곳에서 이야기하자. 서동주는 여은남과 함께 병원을 빠져나왔다. 배원배와 만난 곳은 대산빌딩에서 멀지 않은 한적한 카페였다. 그들은 구석에 자리 잡고 낮은 목소리로 대화를 이어갔다. 형, 확실한 정보가 있어? 배원배가 노트북을 열어 서류 몇 개를 보여주며 말했다. 여기 봐. 염장선이 마지막으로 연락한 해외 기업이야. 대형 사모펀드인데 과거에도 여러 기업을 장악한 전력이 있어. 문제는 허일도가 이들과 접촉하고 있다는 점이야. 여은남이 화면을 살피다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이거 익숙한 이름인데? 이 사모펀드 전에 국내 대기업 인수 시도했다가 실패한 곳 아니야? 그때도 내부 협력자가 있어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잖아. 서동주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 이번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커. 허일도가 대상그룹 내부에서 힘을 키운 뒤 이들과 손잡고 회사를 송두리째 넘기려는 거야. 배원배가 깊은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다. 차강천 회장은 치매로 제정신이 아니고 그의 최측근이었던 염장선은 사라졌어. 지금 대상그룹은 허일도가 좌지우지하는 상태야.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대상그룹은 허일도의 손에서 해외 세력으로 넘어가게 될 거야. 서동주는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해. 허일도가 완전히 장악하기 전에 내부 지지 세력을 확보해야 해. 여은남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허일도의 거래를 폭로할 증거도 필요해. 대중을 움직일 만한 강력한 한방이 있어야 해. 그 순간 배원배의 전화기가 울렸다. 그는 화면을 확인한 뒤 굳은 얼굴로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뭐? 배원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서동주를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허일도가 차강천 회장을 긴급 입원시켰어. 그리고 모든 방문객을 막고 있어. 서동주의 표정이 싸늘하게 변했다. 차강천 회장을 완전히 고립시키겠다는 거군. 그럼 우리가 더 서둘러야겠어. 한편 대상그룹의 비서실. 허일도는 창밖을 바라보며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염장선이 사라졌다고 끝이 아니야. 서동주는 예상보다 끈질긴 놈이야.
비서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처리할까요? 허일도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씩 웃었다. 서동주가 원하는 게 뭔지 알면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돼. 놈은 대상그룹을 지키려 해. 그렇다면 대상그룹이 먼저 서동주를 배척하게 만들어야지. 비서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언론을 이용하는 건 어떨까요? 서동주를 대상그룹 내부를 흔드는 위협적인 존재로 포장하면 회사 내부에서 지지할 사람도 줄어들 겁니다. 허일도는 만족스럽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그리고 차강천 회장 문제도 신경 써야 해. 의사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해둬. 회장이 더 이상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다는 진단을 내리게 해. 비서는 곧장 전화를 걸었다. 허일도는 다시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서동주, 내가 이 싸움을 버틸 수 있을까? 드디어 서동주의 반격이 시작된다. 그는 빠르게 움직였다. 대상그룹 내 믿을 만한 인물들을 만나기 위해 리스트를 작성하고 있었다. 그때 여은남이 급히 들어왔다. 동주야, 큰일 났어. 뉴스 봤어? 서동주는 노트북을 열어 뉴스를 확인했다. 화면에는 서동주 대상그룹을 노린 배후 세력? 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이 떠 있었다. 배원배가 이를 악물었다. 허일도가 먼저 움직였군. 서동주를 대상그룹 내부에서 고립시키려는 수작이야. 서동주는 화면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좋아. 그렇다면 우리도 움직일 시간이야. 먼저 차강천 회장을 직접 만나야겠어. 여은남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어떻게? 허일도가 철저히 막고 있을 텐데. 서동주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방법이 있어. 하지만 위험할 거야. 너희들도 각오해야 해. 배원배와 여은남은 서로를 바라본 뒤 고개를 끄덕였다. 우린 이미 각오했어, 동주야. 끝까지 함께할게. 서동주는 주먹을 꽉 쥐며 말했다. 좋아. 그럼 우리도 반격을 시작하자. 이상으로 이번 주 예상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간도 구독과 좋아요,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